오늘 현장은 자동세차기 레일 연장 작업을 위해 방문을 했습니다.
옮겨도 될 것 같다고 제가 이게 이게
무인으로 운영되는 노브러시 세차장으로 세차기계가 앞뒤로 이동하며
저기 돌아다니는 거니까.
아, 근데 쟤는 무조건 여기서만 넣어요.
세차를 진행하는 구조인데요. 기존보다 더 앞쪽까지 이동할 수 있도록 레일 연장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팔을. 근데 이제 수납 펌프, 수납 펌프일 때는 여기를 벗어날 수가 있어요.
기계가 반복적으로 왕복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주 세심한 정렬과 정확한 시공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그것 때문에.
아, 팔은 여기서 끝이구나.
예.
그럼 문제될 것도 없네.
팔은 여기서 끝이죠.
네네네.
얼마큼 가르든 문제될 게 없네.
예. 그래서 한 번 더 확인하고. 여기 날려서 이렇게 올려주시니까.
기존 시공 당시 사용하셨던 배관을 보관하고 계셔서 해당 자재를 그대로
둘 다 날려요?
안쪽만 잘라야 돼요.
활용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일단.
아, 아, 저쪽은 저 판이 들어가니까.
근데 이게 잘라보고 이게 예, 팔을 그대로 옮겨야 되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좀 더 길게 나올 수 있겠다.
예, 일단은
그렇죠. 예. 여기는 안 날리셔도 되는데, 여기만 날려서.
이쪽에.
예.
일단 한번 그렇게 해보고 만약에 이게 용접하기 힘들면은 다시 자르고
네. 네.
먼저 연장이 필요한 길이에 맞춰 배관을 정확하게 절단을 하였습니다. 레일 끝단에 설치되어 있던 기계 전진을 막는 고정판을 제거를 했고요.
이제 여기서 잘라요? 이렇게 된 거를 이렇게 하고 파이프를
레일을 연장한 뒤 고정판을 새로운 끝지점으로 다시 옮겨 설치해야 하는 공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 공간이 높은 위치에 있고 용접 부위가 기계 이동 동선에 걸리지 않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겉보기보다 난이도가 높은 작업입니다.
이쪽에서 이런 이렇게 연결해요.
기존 고정판을 제거한 자리는 사상 작업을 통해 평탄하게 정리를 한 뒤 연장 배관과 고정판을 정확하게 용접을 했습니다.
레이저.
용접이 끝난 후에는 기계 이동에 전혀 걸림이 없도록 용접면을 한 번 더 깔끔하게 다듬어 마무리했습니다. 반대편 레일 역시 동일한 방식으로 정확하게 시공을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일 연장 길이에 맞춰 센서 위치까지 조정한 뒤 모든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계 이동에 전혀 문제가 없도록 깔끔하게 레일 연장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처럼 이렇게 세심한 작업이 필요한 그런 현장에서는 저희 레이저 출장 용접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